재밌어요?
네.
재밌어서 하는 거야?
아니요, 생각 없어요.
표정이 진짜 오, 생각하나 본데요. 몇 등 했어요?
네.
잠시만 주민을 할게요. 아, 뭐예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순위 뭐죠?
처음부터 안 찍어서 그래요.
처음 찍으면 잘해요?
그럼요.
네, 이거 찍어줄게요. 원래 여기서 다 들통나는 거 아시죠?
아, 그럼요. 근데 제가 이메일 못해요. 밑,
아, 또 그 핑계죠?
우, 히, 무, 시, 아.
아, 길막을 하네요. 네, 부스터 모았고요. 현재 지금 3등입니다.
아, 맞네요, 맞네요.
오, 1등이네요, 1등. 자, 이게 언제까지 유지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요.
풍선을 달고 다니네요. 저 뭐죠, 저게?
고양이.
아, 고양이. 운전할 때 고양이 데리고 타면 안 돼요.
네?
운전할 때 고양이 데리고 타면 안 돼요.
괜찮아요. 얘는 얌전히 있어서.
지금 1등을 하고 있어요. 근데 격차가 얼마 차이가 안 납니다. 마지막 바퀴예요. 소감이 어떠세요?
<laughs> 소감이요.
네.
아, 이길 것 같습니다.
1등 할 것 같아요.
네.
산하씨 손은 참 신기하네요. 어떻게 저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이니. 오, 뒤에 따라와요.
자, 끌기로 이렇게.
긴 바퀴요, 긴 바퀴. 부딪히면 끝인데 들어갈까요? 그가 과연 1등을 할 수 있을지.
제가 우리 팀원한테 1등을 시켜줄까 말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아, 오. 아, 시켜줄 건가요?
네, 저는 항상 1등을 하니까.
오,
네, 제가 이겼죠?
오, 거의 나왔어요. 오, 1위!
실수를 아예 안 했습니다.
1위를 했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항상 근데 원래 하던 일이라서 전 일상이에요. 1위 하는 게.
1등이 일상인가요?
네. 한번 하실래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망했다.
왜 웃죠?
아, 기대됩니다.
저는 다른 버전 할게요, 그럼.
다른 버전?
잡힐 거예요. 오, 맞다. 아,
강제당했습니다. 카트가, 예, 아이템 카트가 아니라서.
오, 오, 껴졌어요.
<laughs> 아이템전.
오, 얘는 칼을 타고 다니네요. 칼을 타고 다녀요, 사실.
맞아요. 저도 갖고 싶었는데.
아,
와, 처음부터 못 먹었죠?
오,
아, 누가 자석 썼나요? 해파리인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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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스피드 전환해?
예. 어, 이 자식아, 안 돼. 아,
네, 사장님, 적으시죠.
아, 나한테 진짜 어마무시하게 발사하네요. 이 덫 같은 건 뭐죠? 오, 그건 저도 알아요.
지뢰입니다.
<laughs> 지는 건 저도 알죠.
밟으면 터집니다.
아, 밟으면 터지는군요.
근데 순위가 나쁘지 않아요.
오, 아, 일부러 한 거예요.
아, 부서.
일부러 한 겁니다.
아, 오케이. 이 앞으로 갈 수 있습니다.
오, 뭐야.
갈 수 있습니다.
아, 왜 지금 얘기해 줬어요?
지름길입니다.
이게 뭐야, 이건.
제가 <laughs> 지금 8등이죠?
네.
곧 1등이 될 겁니다. 아니 1등까지는 무리여도.
아,
오, 일부러 안 먹은 거예요.
심각하네요, 진짜.
기회는 있어요, 얼마든지. 오, 잠깐만.
아니, 와,
아, 잘못 썼어요. 잘못 쓴 거예요. 부스터가 있잖아요.
와, 와!
이제 부스터로 이제 한번 봐가지고 그래서 이제 두 개를 먹습니다. 지금 8등이잖아요. 4등까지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화이팅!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야, 또 두 개 먹었죠.
오, 두 개 먹는 건 잘하네.
그래서 오!
아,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잠깐 저 경치가 좋아서 구경 갔다가 다시 돌아가는 게 제가 다 길막해줘가지고.
사람, 네, 길막이랑 다 방해해가지고 못 갔네, 쟤네들.
자, 부스터 한 번 더 쓰고, 예, 이제 한 명 제치죠.
쟤 가운데로 갈 수 있어요, 가운데.
아, 추월했어요. 추월했죠.
아, 이겼네요.
이겼어요.
와우, 와우.
그치만 저는 이 우주선을 깔 겁니다.
못 들어갈 거예요, 아마.
아이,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 팀이 이겼다는 사실.
어디 찍혔어? 요.
이겼습니다. 제가 희생해줬기 때문에.
아.
사실 방금 그건 실수했어요. 한 번 더 찍었어요.
알았어요. 아, 제가 너무 졸리거든요, 저.
잠시만요.
잘해요, 이 맵.
이 맵은 알죠?
알기만 해요?
예, 아는 것이 곧 힘이다 라는 말이 있죠.
오.
자, 여기는 시작하자마자 바로 좌회전을 해야 돼요.
눈사람이네요, 옆에.
깜빡이를 켜고 가야 됩니다. 먹어주고 발사. 방어가 있겠지. 그치만 넌 맞게 돼 있어. 이 자식아. 저 아이템이 너무 좋네요. 일부러 한 거다, 일부러.
아, 근데 막 쓰면 안 돼요, 물풍선.
아이고, 이거 지금 썼네.
와, 그냥 먹은 순간 바로바로 쓰는구나.
부스터인 줄 알았어요. 지금 썼어야 되는데.
그니까요.
아, 오, 아, 야, 이거는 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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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새로 고침해야죠.
너무 안 돼요? 순식간에 8등이 돼버렸습니다.
아, 그냥 나가시는 게 빠를 것 같은데요.
아이, 포기는 이 순식간에 또 순위가 올라가기 때문에 알죠?
네.
우주선 하나 보냅니다. 저 친구한테 이제 이걸 거는 겁니다.
오, 잘 걸었다.
그럼 와, 튕겼죠? 한 번 더
와, 진짜 멀리 갔다. 아이고.
부스터를 씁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거 맞죠, 이거?
아, 날파리가 날아오지만 날파리에 굴하지 않아요, 전. 왜냐? 날파리 그냥 파리기 때문이죠. 아, 이게 또 걸려버리네.
아니다. 이거 팀원이 잘했다. 형은 하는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저는 처음에 당황시킨 겁니다. 쟤는 아이템 카트도 아닌데. 아, 이번에 완주를 했죠.
완주는 사실,
사실 완주한 거에 예의를 둬야 되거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운동 영상 보고 있어요.
좋아.
저 이제 턱걸이 10개 할 수 있다요. 3개밖에 못했는데 10개 할 수 있어요. 형 못할걸? 정석 풀업으로?
세 개 해.
못할 것 같은데.
게임 못하네 잘. 저는 핸드폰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이겼어?
하잖아요. <laughs> 캔디크러쉬 맨날 하지마. 차 안에서.
캔디크러쉬는
똑같스님, 똑같스님, 라키 졌어요.
뭐야, 들어갔지?
처음엔 내가 이겼잖아.
라키 졌어요, 여러분.
저도 해보겠습니다. 저도.
공정한.
와, 라키 너무 빨라요.
이길 뻔했다.
아, 아이고.
야, 너까지 이기면 진짜 대박이다.
오.
진심 천원. 와, 이겼다. 예.
나 한 번만, 라스트 한 번. 나 알 것 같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걸렸어.
아, 똑같은 티셔츠 입고 되게 웃겨.
에?
오케이. 반장해, 반장.
여기서 1등이 반장할게요.
리더네, 리더.
리더 뽑기, 리더 뽑기.
라키 형 신난데. <laughs> 나 이런 거 적 처음이야. 나 진짜 게임하면서.
라키가
야, 웃고 있잖아. 지금 행복해. 라키 지금 행복해.
아니 약간 이기면 반장이에요 이러는데.
비니 어딨니? 안 보여.
드라이브 왔어요, 비니는. 라키 선수가 지금 1등이에요. 비니는 뭐합니까? 지금 뭐 타이어 펑크 났나요?
아, 웃기게 하지 마.
제가 봤을 때 비니는 길막하는 게 빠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 형 웃기지 마.
웃기려는 의도가 1도 없었는데 다들 그렇게 얘기하면은 저 서운해요. 다른 데 가가지고요.
자꾸 찍지 마요. 집중 안 돼요.
이유는 없.
야, 라키.
귀여워요, 형들이 저렇게 하는 거. 제가 딱 한 번 하면 다 이길 걸 그래서 안 하는 건데. 하, 저거 보십시오. 이렇게 집중하는 모습.
오늘 동호회예요? 지금?
<laughs>
<laughs> 야, 진짜 웃기다.
진짜 웃겨. <laughs> 비니 형이 제일 웃겨.
야, 제일 못하네.
<laughs> 아니, 뭐, 아니.
제일 못하네. 제일 잘 열심히 한 것 봐.
형, 아니야. 그리고 뭐.
자, 이렇게 반장 리더는 지지로. 야, 아,
이제 지금 부반장.
부반장을 뽑는 너 아이템 카트를 쓰냐?
루돌프를 장착했습니다. 루돌프.
아이템 카트 했으면 어떡하냐, 스피드전에서.
루돌프 빨라요. 근데 제가 지금 1등입니다.
<laughs> 루돌프가 1등이야.
루돌프! 와, 추월했어. 힘내, 루돌프야.
아, 이렇게 해서 반장이 바뀌었습니다.
자, 마지막을 해야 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그 위에 선생을 뽑을게요.
<laughs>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힘을 주세요. 선생님 힘을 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힘을 주세요.
지금 이 판하면서 비니가 선생님을 한 20번 외쳤거든요?
과연 선생님이 될 수 있을지.
안돼, 선생님.
안돼! 1등은 진진이었습니다.
아, 선생님.
막상막하네.
아, 1등이었는데 용두삼이었네요.